안녕하세요. 저는 로담한의원 천안점 대표원장 팽광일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 받고 가신 코라테라피 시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코라테라피 시술 어떠셨나요? 그럼 지금 바로 코라테라피 시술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코라테라피 시술 당일 세안은 피하고 다음날부터 세안 및 화장이 가능합니다. 세안 시 거품을 충분히 내어 부드럽게 세안해 주시고 반드시 자극이 적은 미온수로 헹궈주세요. 재생패드를 붙이신 분이라면 최대한 손으로 건드리지 마시고 이 일에서 삼 일 후에 떼어내시고 바로 화장이 가능합니다. 코라테라피 치료 기간 동안에는 가급적 스크럽제 등이 자극이 많이 가는 제품들은 사용하지 말아주세요. 자외선으로부터 피부 보호를 위해 꼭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세요. 재생크림을 아침, 저녁 또는 세네 시간 간격으로 꾸준히 발라주세요. 얼굴에 열이 오르지 않도록 오 일간 운동, 사우나, 음주는 삼가해주세요. 주의사항 생각보다 많지 않죠? 모두 함께 지켜주세요. 코라테라피의 시술 후 정상 반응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술 후 일시적으로 피지가 올라와 나타나는 증상입니다. 면봉을 이용해서 살짝 제거해 주시거나 병원에 내원해 주시면 농포 관리를 도와드립니다. 알로에 등 진정 제품을 사용해 주시면 도움이 됩니다. 붉은기는 피부가 재생을 시작하면서 혈액이 몰려 나타나는 증상입니다. 꼼꼼한 수분 관리와 재생관리는 재생력 향상과 보다 빠른 붉은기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 시술 후 각질은 피부의 재생력을 인위적으로 빠르게 높여놓아 순환 주기가 빨라져 나타나는 반응입니다. 각질이 일어난 부위가 건조할수록 수분크림을 덧발라주세요. 규칙적인 생활습관과 바른 식습관은 피부 재생에 도움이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. 자, 여기까지 코라테라피 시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은 카카오톡으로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